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일서 3장 4절에서부터 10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3장 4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간 교독으로 하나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우리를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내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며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났음이니라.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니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전도합시다. 얼마 전에 저희 중고등부 학생이 성경을 보다가 궁금한 점이 있어서 저에게 연락을 걸어왔습니다. 그 친구가 저에게 했던 질문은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건 알겠는데 어떤 믿음이 진짜 믿음이고 어떤 믿음이 가짜 믿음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냐고 제게 물어봤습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이게 진짜 믿음일까 가짜 믿음일까 걱정이 돼서 저에게 궁금해서 저에게 연락을 해온 것인데요. 너무나 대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말씀을 보면서 자기가 이렇게 궁금해하고 자신의 신앙에 대해서 어린 나이부터 이렇게 고민하는 것이 굉장히 대견스러웠는데 제가 몇 가지 성경 구절을 그 학생에게 주었습니다. 이 성경 말씀, 이 성경 말씀 좀 읽어봐라 라고 했는데 그 중에 있었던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이렇게 보시면 어떤 사람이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인가, 어떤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자녀인가를 알 수 있는 방법을 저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렇게 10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나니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영어 성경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은 확연히 드러나나니. 그러니까 한글 성경을 보시면 약간 헷갈릴 수 있는데 영어 성경을 보시면 이렇게 함으로써 확실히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되어지는데요. 어떤 사람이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일까요? 이렇게 10절의 말씀을 보시면 의를 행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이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의를 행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 거꾸로 얘기하면 의를 행치 아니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아니다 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참 중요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초대교회 때처럼 지금도 교회 안에는 양과 염소가 다 같이 섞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는 하나님에 속한 사람들도 모여 있지만 마귀에게 속한 사람들도 교회에 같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에게 속한 사람들도 교회 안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교회가 분열이 나기도 하고 교회가 싸우기도 하고 문제가 일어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봤을 때 오늘 말씀은 굉장히 저에게 중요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진짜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사람이며 또 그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를 전하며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가 먼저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보고 또 깨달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의를 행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마귀의 자녀들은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되어집니다. 8절을 보시면 마귀에게 속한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죄를 짓는 자는 누구에게 속하였다고 말씀하시죠? 죄를 짓는 자는 다 마귀에게 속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죄를 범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누구의 자녀인 거죠? 마귀의 자녀이라는 것입니다. 마귀의 자녀라는 것은 아직 그 사람의 영이 마귀의 권세 아래 사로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그들의 행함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4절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니라. 아멘.
너무나 당연한 말씀인 것 같은데 이 말씀에는 굉장히 중요한 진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죄를 짓는 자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 죄를 짓는 자마다라는 말씀은 계속적으로 죄를 짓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계속적으로. 그러니까 죄를 쉽게 생각하고 우습게 생각하고 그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도 죄를 범합니다. 저희가 배웠던 것 같이 요한 1서에서처럼 예수 믿는 사람들도 실수로 죄를 범할 수 있고, 하지만 다른 점이 있다면 마귀에게 속한 사람들은 죄를 짓고도 그것을 쉽게 생각하고 계속 죄를 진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죄를 범하면 그것을 회개하죠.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계속 죄를 짓는 사람들, 그리고 죄를 우습게 생각하는 사람들, 죄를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저들이 불법에 속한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법이 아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법 밖에 있는 사람들이다. 저 사람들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신을 중심 삼아서 사는 사람들이다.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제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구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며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낳았음이라. 아멘. 먼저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은 하나님께로서 난 사람들이다, 태어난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배우게 되어지죠. 이 말씀은 저희가 지난주에 배운 것 같이 거듭난 사람들이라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강조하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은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거듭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구절 말씀을 이렇게 보시면 그들 안에는 하나님의 씨가 담겨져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씨가 그들 안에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씨라는 말씀은 여러 가지로 번역될 수가 있는데 가장 핵심적인 말씀은 하나님의 씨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 마음에 있다고 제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면 진짜로 성령과 말씀의 역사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말씀과 성령이 그 마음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절대로 계속적으로 죄를 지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없으시고 죄를 싸워 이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죄를 완전히 굴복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인데 그분의 영을 모시고 사는 사람들이 어떻게 죄를 지면서 즐거워하면서 쉽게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5절, 6절에 이것을 설명하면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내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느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아멘. 죄 없으시고 죄를 그렇게 싫어하시는 분이 마음 가운데 와 계시는데 어떻게 그 죄를 즐거워하며 살 수 있겠는가라는 그 질문을 저에게 던지는 것입니다. 아주 무서운 말씀인데요. 이 말씀 생각해보면 교회는 제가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 중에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도 있고 마귀에게 속한 사람들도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배우게 되어집니다. 저희가 보통 마귀가 그 사람 안에 역사한다라고 말할 때는 귀신 들린 사람들을 먼저 생각합니다. 근데 성경을 특별히 요한복음 그리고 요한일서, 2서, 3서 이렇게 보시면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모든 사람은 다 마귀에게 속한 사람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의 눈에는 이 중간지대가 없습니다. 거듭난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은 다 마귀에게 속한 사람들이고 마귀의 권세 아래 있는 사람들이고 마귀의 영이 그 안에 역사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마귀에게 속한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는 불법을 행하는 영이 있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영이 있고 아무리 죄를 지어도 크게 상관하지 않는 그런 마음이 그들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것입니까? 양과 염소가 함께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더욱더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더욱더 의를 행하면서 사랑으로서 그 어두운 것들을 이겨내고 밝혀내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로움에 속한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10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부탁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좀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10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느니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 말씀을 반대로 말씀하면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은 의를 행하는 사람들이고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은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들이다 라는 것도 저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탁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부탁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의를 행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자.
의를 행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두 가지는 하나입니다. 의를 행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 이것은 그냥 하나라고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의를 행하는 것이 곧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고 또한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 같이 우리 예수님께서 율법을 딱 두 가지로 정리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 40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만 있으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로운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원하시는 삶은 바리새인들과 같이 그런 종교적인 냄새를 품어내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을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예수님 닮은 희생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보기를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우리 교회에서 함께 섬기는 형제 자매들과 어떻게 사랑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저에게 부탁하시는 것은 거짓 교사들이 행했던 그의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거짓 교사들이 행했던 것에 대한 답으로 이제 저에게 주신 말씀인데요. 거짓 교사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지만 계속 교회 내에 분당을 일으켰습니다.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게 하고 계속 싸움을 일으키고 사람들끼리 나눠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부탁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분열을 일으키지 말고 화합하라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교회에는 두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 있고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들이 있고 마귀에게 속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무리 믿음이 있는 것 같이 보여도 마귀에게 속한 사람들은 항상 그들이 가는 곳마다 분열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런 분들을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분만 오면 험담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분만 오면 수근수근 되기 시작합니다. 이분만 오면 뭔가 부정적인 기운이 계속 돕니다. 마귀에게 속한 사람입니다. 반대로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 사람만 오면 분열되었던 것도 다시 화합하게 되어지고 수근수근 되는 곳이 조용하기 시작하고 부정적이었던 곳이 긍정적인 곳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은 가는 곳마다 예수의 향기를 나타냅니다. 종교적인 냄새를 품어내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의 향기를 나타냅니다. 가는 곳마다 희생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가는 곳마다 평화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에게 부탁하시는 그런 삶이 이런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는 곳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가는 곳마다 화합을 일으키고, 깨졌던 것도 정말 사랑의 접착제처럼 붙여낼 수 있고 다시 하나가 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교회에 열심히 나오고 기도할 때 큰 소리로 기도하고 찬양할 때 남들보다 막 크게 찬양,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아, 너는 내 제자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것을 보면서, 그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안아주고 품어주는 그런 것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했을 때 정말 신앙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사랑이 넘치는 사람, 하나가 되게 하는 사람, 자신이 먼저 예수님처럼 희생하는 사람, 내가 먼저 하겠습니다, 내가 먼저 희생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정말 신앙이 좋은 사람이고 하나님 보실 때 경건한 사람인 것입니다. 이 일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우린 참 연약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씨앗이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역사하고 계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 안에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연약함을 날마다 하나님께 인정하고 오늘도 그 우리 안에서 역사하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 이웃을 사랑하고 우리 이웃을 품어주고 깨진 것을 다시 화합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생각을 일깨워 주시고 또한 우리 교회 안에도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도 있지만 마귀에게 속한 사람들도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며 우리로 하여금 더 빛과 소금 역할을 잘 감당하라고 주시는 그 말씀 받게 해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린 연약합니다. 정말 주님 뜻대로 살고 싶지만, 정말 주님의 빛을 비치고 싶지만 어떻게 그것을 행해야 할지, 어떻게 사랑해야 할지 잘 모릅니다. 하오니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들 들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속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통하여 화합이 일어나고 또한 용서가 있고 희생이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직도 돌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어디 계시든지 건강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고 직장에 나가서 일하는 우리 성도님들 특별히 보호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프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건강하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어려운 시기, 재정적으로 물질적으로 힘든 이 시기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목자 되신 주님의 그 은혜를 통하여서 날마다 풍족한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동산의 모든 성도님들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와 드리는 이 모든 기도 제목들이 주님 앞에 향기가 되어 올라가게 하실 줄로 믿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